와, 좋다 좋다. 오늘 분위기 너무 좋네요.
너무 좋은데?
네.
시작부터.
그러니까요.
네.
시작부터. 네.
좋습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Showtime 뉴이스트, 안녕하세요.
Urban Electro Band 뉴이스트입니다.
아, 너무 반갑고 한 명씩 인사드릴까요?
네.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뉴이스트 렌입니다.
끝이에요, 렌.
아니요?
아,
어, 올콘 되신 우리 여러분들 손 한번 들어볼까요?
아, 많이 계시네요.
많이 계신다. 안 힘들어? 괜찮아요?
민기야, 너도 올콘이네. 맞아요.
나도 올콘이지만 우리 러브들도 올콘이니까.
맞아, 맞아.
안 피곤하지?
네, 좋습니다.
그럼 우리 모두 오늘 모두 즐길 준비 되셨죠? Let's get it!
네. 와, 너가 그렇게 하면 나는 어떻게 하지?
그냥 너가 하는 대로 하면 돼.
<laughs> 잘할 수 있죠. 네, 안녕하세요. 뉴이스트 백호입니다. 네, 오늘 분위기 너무 좋네요. 어, 네, 저희가 어제 그저께 콘서트를 했는데 아마 오늘이 가장 뜨거운 날인 것 같네요. 네. 오늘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재밌게 끝까지 즐기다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제이알입니다. 와, 이렇게 삼 일 동안 이런 뜨거운 열기를 느낄 수 있다는 거에 너무 행복하고, 아, 오늘도 러브분들 봐서 너무 좋네요. 감사합니다.
와주셔서 고마워요.
네, 안녕하세요. 뉴이스트 아론입니다. 네, 이제 아까 민기가 이제 올콘 오시는 분들 손 이제 들어달라고 했잖아요.
네.
오늘 처음 오시는 분들 있나요? 손 한번 들어주세요.
오, 꽤 많으시다.
처음 오신 분도 많으세요.
네.
자, 자기 잘했다고 박수 한번 쳐주세요.
감사해요.
나 잘했어.
어, 너무 잘했어.
나 잘했다.
너무 잘했어.
어, 너무 잘했다.
민기 씨 너무 잘했고요.
아, 나도 너무 잘했다.
네.
잘했어요.
네.
네.
저희가 이제 재밌는 무대들 많이 준비했으니까 네, 끝까지 놓치지 마시고 네, 재밌게 잘 봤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민혁입니다. 네, 아, 오지 않을 것 같던 마지막 날이 왔네요. 막콘이네요, 오늘. 네, 정말 금토 너무 많은 힘을 받고 저희가 공연을 했는데 마지막 공연인 만큼 무대에서 죽어도 여한이 없을 정도로 모든 걸 쏟아붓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까지 재밌게 즐겨주세요.
네.
어, 저희가 정말 오랜만에 만났잖아요.
맞아요.
네. 아, 이게 사실 어제도 한 얘기인데 너무 좋은 얘기니까 한 번 더 할게요.
좋아요.
이제 저희가 콘서트를 앞서서 했는데 이제 관계자 여러분들께서 러브들이 너무 규칙을 잘 지켜주셨다고 칭찬을 해주셨어요.
정말 이런 공연은 아마 처음이었을 거예요.
네, 네. 맞아요.
근데 러브들 어쩜 저는 너무 신기한 게 저였으면 웃음소리나 조금이라도 그런 게 나왔을 수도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단 한 번도 정말 그런 소리도 안 내시고 이런 규칙을 지켜주신다는 거는 정말 우리 러브분들이 모범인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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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진짜 대단하시죠. 네. 맞습니다.
네.
네, 다들 규칙 잘 지켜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오늘도 끝까지 잘 부탁드려요. 네. 저희가 진짜 오랜만에 만나는 만큼 첫인사에 많은 힘을 쏟았습니다.
맞아요.
네, 그래서 보시면서 아, 내가 정말 뉴이스트 콘서트에 왔구나 라는 생각이 드셨으면 좋겠고요. 네, 내가 무슨 말을 하려고 그랬더라. <laughs>
어,
네, 뭐 저희가 굉장히 고민을 많이 했잖아요.
아, 맞아요.
어떤, 어떤, 네, 어떤 곡으로 오프닝을 열지에 대해서 굉장히 고민이
이 말이었어요. 아, 맞아요.
네,
많았었는데
네.
네,
맞아요. 이제 이번 콘서트 타이틀이 The Black이잖아요, 여러분.
네.
그래서 아마 여러분들도 아마 오프닝 곡이 Black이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셨을 것 같은데 혹시 뭐 예상하셨나요?
네. 아니, 이 형은 오늘도 이 카라를 제대로 정리를 못했네요.
아유, 정말.
아, 그러니까요.
아유, 감사합니다. 어제에 이어서
손 제일 많다.
많이 나와죠. 네.
아유, 감사합니다. 제가 다 끝나고 다리미질 좀 해드리겠습니다.
아, 네, 좋습니다.
네.
<laughs> 아, 끝나고
아니, 지금 할 수 없으니까 네, 끝나고라도.
그죠? 난 단추가 없어졌어요.
아, 단추 제가 아까 저기다 던졌어요.
아, 진짜?
미안해요. 이게 레벨이 떨어졌더라고요.
자, 참 리더입니다.
네, 혹시나 바닥에 있는 안무들도 있고
어, 맞아요. 단추
아, 그죠, 그죠.
하니까 네, 그래서 저기다 던졌는데 제가 나중에 그것도 찾아드릴게요.
있으면 위험하죠. 아, 네.
어,
살짝, 살짝
자, 어찌됐든 이제 벨벳 Shadow 이제 Black으로 저희가 뉴이스트 콘서트 The Black의 오프닝을 열었습니다.
맞습니다.
정말 오프닝부터 다들 힘나는 공연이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었었던 것 같고, 우리 러브분들도 소리를 굉장히 질러주시고 싶으셨겠지만 어, 꾹꾹 참아주시는 모습이 너무나 감사했습니다.
네.
항상 모든 날이 중요하긴 하지만 그래도 마지막 날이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어, 지금까지 지켰던 규칙들 잘 지켜가면서 오늘 공연 아무도 다치지 말고 잘 마무리할 수 있도록 우리 러브분들도 어, 도와주시고 함성 소리 대신에 박수와 반디뽕을 많이 흔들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네.
아, 저도 정말 러브분들의 함성 소리가 너무너무 그리웠지만 그래도 이 반딧봉 또 너무 그리웠습니다. 우리 한번 들어볼까요? 들어 얼마나 예뻐.
네.
어?
너무 예뻐요, 진짜.
꽃밭 같아요, 꽃밭 진짜로.
네.
저거 있으면 조명이 필요 없어요, 진짜.
자, 조명이 필요 없습니다.
맞아요.
예, 조명이 다 끄면 더 예쁠 것 같은데 또 무리일 것 같으니까.
네.
자, 그럼 우리 반딧봉 든 김에 삼 층 한번 박수 소리 한번 들어볼까요? 삼 층 박수!
와.
아니야, 좀 약해. 좀 더 세게 쳐야 돼. 이 층한테 질 수도 있어.
와. 와, 소리 너무 큰데요?
그러니까 와, 진짜 대단하다. 좋아요. 오케이, 오케이. 자, 이 층 한번 가볼게요. 박수 쳐!
오.
네, 절대 밀리지 않습니다.
와.
절대 밀리지 않고요. 자, 마지막. 어우, 러브들 오케이. 이 층 러브들 오케이. 일 층 러브들 지금 긴장 타고 있단 말이야. <laughs> 동공지진이 막 오고 있습니다. 자, 준비들 되셨나요? 자, 하나, 둘, 셋, 박수 쳐! 어.
아, 일 층도 너무 커요. 그러니까. 네. 우와.
박수 소리가 되게 경쾌하다.
진짜요. 너무 감사해요.
네.
아니, 저는 그 너무 좋으신가 봐요.
좋습니다.
박수 부채를 이렇게 쳐야 되는데 응원봉을 이렇게 <laughs> 하고 계시더라고요. 네.
이게 응원봉도 들어야 되고 지금 저 뭐야 부채 저것도 들어야 되고
그러니까
그죠?
또 멀리 계신 분들은 그 망원경도 들어야 되고 차원이 다릅니다.
맞아요.
그렇죠.
그래서
저희 두 개가 모자라요.
또 이렇게 저희가 뭔가를 요청 드릴 때 바꿀 시간을 좀 드립시다.
오케이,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좋습니다. 그래 보도록 할게요.
네, 이제 또 본격적으로 공연에 들어가기에 앞서서 조금 이야기를 해볼까 하는데, 저희가 항상 뭐 사, 이틀 동안 했지만 그래도 이렇게 직접 오늘 처음 오시는 분들도 계시고 하니까 저희의 최근 근황을 조금 얘기해드리고 싶은데, 네, 다 아실 것 같아서 아 뭔가 새로운 무언가를
네네.
얘기해 주세요.
전하고 싶은데 뭐가 없네요.
네.
똑같이 콘서트 해가지고.
근데 처음 오시는 분들도 있으시니까
아, 그쵸 그쵸.
맞아요. 처음
맞아 맞아.
네.
오시는 분들도 있으시니까.
거기에 추가로 좀 티엠아이 이런 거 알려드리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 네.
좋습니다.
저는 드라마 촬영하고 있습니다. 네, 환혼이라는 드라마고. 맞습니다. 요즘 드라마 촬영장에 있는 시간보다 이동하는 시간이 더 많아가지고.
네. 민현이 요새 전국 투어 하더라고요.
예, 맞아요, 맞아요.
네.
지방 곳곳을 다니면서 맛집도 많이 가고 그 동네 맛있는 커피도 마시고, 제가 또 요즘 커피도 마시거든요.
네. 네.
그래서 커피도 마시고 맛집도 가면서 즐겁게 네, 촬영하고 있으니까 드라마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
네.
오에스티도 불렀고, 네.
맞아요.
그리고 커버곡도 했고, 네.
네.
어제 공연 끝나고는 뭐 하셨어요?
어제 공연 끝나고 어제는 뭐 안 먹었습니다.
네. 어제 뭐 안 먹었어요?
예.
네.
오.
어제는 집에 가서 하, 집 공연이 있는 동안 집 청소를 못 해가지고
아, 청소했어요 어제?
아,
예, 그래서 좀 정리 좀 하고 건조대 있는 거 좀 개고
그놈의 청소. 와.
아, 진짜.
역시.
와우. 매번 집 갈 때마다 하려고 했는데 하, 다음 날을 위해서 일찍 자야 되나 그런 마음도 들고 조금 귀찮음도 있었는데 어제는 그걸 했습니다. 드디어.
어, 잘했습니다.
정말, 어, 정말 저는 존경합니다.
네. 진짜요, 진짜.
저와는 정말 다른, 아, 다른 성향이기 때문에.
네.
아유 뭐.
렌 씨는 렌 씨는 최근에 뭐 하셨어요?
저는 가자마자 씻고 그냥 바로 자거든요. 최근에요?
네.
뭐 최근 근황.
일, 근황.
최근 근, 아, 저는 일단은 뭐 러브분들도 다 아시겠지만 제가 헤드윅 공연을 했습니다.
네.
아, 네. 정말 제 자신도 뿌듯한데 우리 러브분들은 오죽하겠습니까? 그쵸? 얘들아, 나 자랑스럽지? 박수 쳐! 치고 있어요, 치고 있어요.
저희도 뿌듯했어요. 보, 보러 왔었는데
네. 저희도 잘 보고 있어요.
제이미에서 한 오 단계 업그레이드 됐더라고요.
오 단계까지나.
네.
와.
저도 오늘 결정했어요. 언제 보러 갈지.
아 맞아요.
근데 이제 날짜를 알려드릴 수는 없고 보러 간다는 것만.
아니 근데 제가 진짜 감동 받았던 게 우리 종현이가 또 말을 하면 또 지키는 사람이잖아요. 그래가지고 어제 공연이 끝나자마자 갑자기 민기야 나 너 지방 공연 갈게 이러는 거예요. 근데 사실 개개인 다 바쁘고 정말 피곤할 거라는 걸 저는 알거든요. 근데 그 그런 소중한 시간을 내준다는 게 얼마나 고맙습니까, 진짜.
아니, 사실 민기한테 쓰는 시간은 얼마든지 쓸 수 있어요.
그래서 네. 와우.
제 인생의 절반을 너한테 써도 될게요.
와우. 와우.
어, 종현이가 헤드윅 공연 할 때부터 걱정을 엄청 했어요.
아니 제가 네. 네.
아, 오늘 못 가면 진짜 지방 가야 되는데 그러고 엄청 걱정을 많이 했었거든요.
종현아, 헤드윅 공연 오면 내가 아주 너 혼쭐을 내줄 거야, 내가.
맞아.
어? 기대해도 좋아. 오케이, 알겠어. <laughs>
네. 네. 뭐 저요?
네, 또 누구 공연 있어요?
아, 네. 저도 네.
네.
어, 저도 뮤지컬 하나 했고요. 태양의 노래라고. 그리고 이거 공연 잘 끝나고 또 알타보이즈라는 뮤지컬 하기로 했고요. 그리고 네, 지금 헤어지는 중입니다. 오에스티 나는 너라서 네, 아직 발매 전인데요.
아.
나오면 많이 들어주시고요. 그리고 네, 이 부분은 러브들이 다 알고 있는 부분이잖아요. 네.
어, 뭔가 새로운 사실이 있나 봐요?
뭔가요? 또 새로운 게 있나요?
새로운 사실 아직 말씀 못 드릴 게 조금 있어요.
오!
네.
아.
오!
네.
오!
왜 뭔데?
뭔데?
아, 오케이, 오케이.
왜, 왜, 왜?
왜, 왜?
왜 둘만, 왜 둘만 아는 거야?
아니야, 아니야.
아, 얘기하면 알걸? 아, 얘기하면 알걸?
아, 그래?
아, 예, 예, 예.
아, 네네네.
네, 좋습니다.
그래가지고요.
아, 좋은 소식이에요.
네. 네.
너무 좋은 소식인데.
또 좋은 소식이 조만간 들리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네. 네. 너무 좋은 소식이죠.
네네네.
왜 나는 안 알려줘?
너 알아?
나도 안다고?
너 아는 거야?
뭔데?
형 뭔데?
아,
네. 사실 제가 말씀 직접 드리고 싶지만 안 돼서요.
네.
<laughs> 네.
아, 저는 좀 있죠, 저희가.
그죠, 그죠.
네.
다 알려드릴 수 없으니까.
그렇죠, 그렇죠. 좀 기대하는 맛이 있고 한 거니까요.
네네네.
네.
네. 네, 저는 이제 너의 밤이 되어줄게 촬영을 마쳤고요. 네. 오늘 또 방영이 되는 날이에요. 네. 그래서 오늘 또 볼 예정이고 어, 굉장히 재미있게 너의 밤이 되어줄게 첫 작품을 찍었으니까 많은 사랑해주시면 너무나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그런 작품을 찍었으니까 우리 러브들한테 한번 명장면 한번 보여주시는 거 어때요?
네.
러브들 보고 싶죠? 와우. 이 자리 아니면 또 어디서 봐? 그치? 자, 한번 보여줍시다.
보여주세요. 보여주세요.
뭔가 지금까지 방송했던 회차 중에서 본인이 꼽는 가장 명장면?
명장면.
아, 본인이 꼽는 거 궁금해하실 것 같은데 여러분들이.
명장면이요? 아, 뭐가 있을까요? 저는 사실 굉장히 긴장을 많이 했었어가지고 보면서도 명장면이 뭔지 모르겠지만 대사를
네.
네.
조금 바꿔서
네.
어제도 보고 오늘도 보고 두 번이나 봐서 더 좋다.
아, 좋다. 네, 아, 아, 좋아요.
네.
좋다. 좋다, 좋다.
명장면 그렇습니다. 네. 좋습니다. 자, 아론요.
네, 저는 이제 어제랑 그저께도 얘기했지만 이제 트위터 블루룸 통해서 이제 아론의 스폴로 라고 이제 토크쇼를 진행을 하고 있고요. 매주 수요일 밤 아홉 시에 하니까 네, 많이 많이 어, 찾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좋아요.
네. 그리고 또 티엠아이 이제 뭐 어제 공연 끝나고 뭐 했는지, 저 집 가서 덮밥 먹고 <laughs> 덮밥 먹고 아, 배고파가지고 공연 끝나고 덮밥 먹고
어, 네.
무슨 덮밥?
그, 그 소고기 덮밥.
아, 소고기 덮밥.
네.
네네네.
그거 먹고 그리고 감사합니다.
네, 하세요, 하세요.
그리고 어제 뭐였지? 씻고 티비 보고 잠들었습니다.
네.
좋습니다. 아니, 오늘도 유독 아론 형이 마이클 잭슨 같지 않아요? 그쵸?
아, 갑자기? 와, 진짜 마이클 잭슨 같아요.
오, 진짜요?
잭슨.
아유, 감사합니다.
오늘은 했어요? 대기실에서?
했죠, 오늘도.
오늘도 했어요?
했다고? 오늘도 했어요.
아니, 안 했어. 에이, 뭔 소리 하는 거야.
저한테 와가지고 진짜 했어요.
안 했어. 뭔 소리야. 아니야.
아, 민기야, 오늘도 그 얘기 해줘. 나 보여주고 싶으니까.
진짜로? 진짜로?
했다니까.
오케이. 오케이, 했으니까 다 지져요.
오늘 제대로 깔아달래.
아, 이렇게
자,
아, 이렇게.
이야기가 완성되는구나.
러브들이 그러면 이렇게 박수로 템포를 쳐주시면 됩니다.
나 몰라.
아, 이렇게 보내는 거구나, 나도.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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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아, 근데 여러분 그거 알죠? 민기는 진짜 마이클 잭슨 춤 춘 적 있어요.
어, 맞아.
아, 그렇죠.
맞아요. 한번 보여주세요.
아, 근데
한번 보여주세요.
한번 보여주세요.
아, 그거 같이 쳐요.
그러면요, 같이 하세요, 같이.
아, 같이 할게요. 네.
듀엣 무대로.
와, 러브들 순발력이 와, 보여주니까 바로 박자 맞춰주시네요.
그지?
오, 와, 이거 되게 잘, 우와.
오, 우와.
우와, 오, 야. 오. 이야.
아, 좋아요. 나 근데 좀,
자, 이제 아버님, come on! Let's.
아니, 나, 나 보니까 난 이거 못하겠다.
나 민기야 궁금한 게 있어. 근데 왜 이렇게 그 입을 이렇게 모으는 거야?
네?
마이클 잭슨 춤출 때 왜 입을 이렇게 모으는 거야?
이거는 스웩이에요.
아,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해야 춤이 나오는 거지.
아, 와,
와,
이건 스웩입니다.
큰일 났어요. 민기 오늘도 텐션이 엄청나요.
아, 오늘 백호씨인 거 알죠?
오늘이 제일 좋은 것 같은데요? 네.
네?
그니까요.
네.
아, 저희가 그 렌이 그동안 텐션이 너무 높았어가지고 이제 그 매니저님한테 삼계탕 같은 거 먹이면 안 된다라고 어제 얘기를 했거든요. 근데 오늘 민기 또 삼계탕 먹고
오늘은 삼계탕에 전복까지 넣어 먹었습니다.
심지어 렌이 금토일을 다 삼계탕을 먹었는데 본인이 맛평가를 하겠다고 다른 집에 시켰어요, 다.
네. 다,
다 다른 집에서 여기 잠실 삼계탕 집을 다 먹어보겠다고.
이거 왠 줄 알아요?
네.
러브들이랑 신나게 놀려고 먹은 거예요.
맞아요, 맞아요.
오,
맞잖아.
좋아요, 좋아요.
오늘 막공이고 우리 애가 미친 듯이 놀아야 돼 지금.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잘 부탁해요.
일 분 일 초가 아깝단 말이야. 와!
맞습니다, 맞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아, 그렇죠.
맞아요.
아, 죄송해요. 화내서.
하고 싶은 거 다 하세요.
오케이.
이렇게 또
네네네.
오케이.
렌 씨의 텐션을 이어받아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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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가 단체로는 콘서트 준비를 굉장히 열심히 했습니다.
네. 맞아요, 맞아요.
무엇보다도 정말 정말 다들 개인 일정이 많기 때문에 피곤함을 무릅쓰고 네, 열심히 준비를 해서 이렇게 무대에 올랐는데 그 덕분에 얘기도 많이 하고 좀 오랜만에 자주 본 것 같아요.
네.
그쵸?
어, 진짜
맞아요, 맞아요.
네, 거의 거의 한 이, 삼 주간은 매일 봤으니까.
맞아요.
맞아요.
네, 그래서 너무 즐겁게 준비한 공연인 만큼 러브들도 마지막까지 즐겁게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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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번 콘서트 타이틀이 The Black입니다. 왠지 아세요, 여러분?
왜일까요?
알구나. 알고 계시구나. 알고 있구나.
그래도 뭐 오늘은 좀 자신감 있게 좀 보여주세요.
알고 있지만 네.
왜냐면 이틀 동안 조금 실망이었어요.
네. 알겠어, 알겠어, 알겠어.
그래서
조금 전에 들려드린 곡 Black에 이런 가사가 있잖아요.
네. 오케이 오케이.
아, 이게 잘
네, 잘 보겠습니다. 나와드릴게요.
네, 비켜드릴게요. 왜 블랙인가요?
모든 색을 합치는 거야. 우와, 아, 나 못하겠다. 아, 진짜 너무 좋아.
아, 좋아요. 아,
아, 한번 보여주세요, 그럼.
이거 아니죠, 민지 씨 이거 아니죠?
한번 보여주세요.
오케이.
오케이, let's go.
노래 우리가 하나 자, 시작.
모든 색을 합치는 거야. 우와,
어 좋아. 어 좋아 좋아.
자, 자, 자.
알트라! 알트라! 아니 왜?
와, 야, 민기 손 봤어? 진짜 답답해했어, 이렇게.
이제 실제로 세상의 모든 색이 모여서 블랙이 되듯이 이제 우리 뉴이스트가 갖고 있는 모든 색과 매력을 이제 보여주겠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에다가 이제 러버들의 색깔이 더해져서 더 완벽해지는 거겠죠.
맞습니다, 맞습니다.
어, 오늘을 서로가 정말 많이 기다렸던 순간인 만큼 네, 정말 방금 말씀드렸듯이 저희는 최선을 다해서 무대를 할 테니까 러버들은 최선을 다해서 오늘을 네, 즐겨주고 눈에 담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아직 보여드릴 게 많이 남아서요. 바로 무대 보여드릴게요.